밥 먹고 있는데 개도 안 건드리는데. 아, 이럴 때만 게임 매칭 존나 빨라 그냥. 와, 매칭 뭐야? 게임, 게임이 재밌을 것 같구만.
가보자.
어, 아나, 아나 안 되나?
화이팅. 아나? 아나? 오케이.
어우, 어우, 좋아.
오케이.
나 좀 늦음.
주방 콜하세요. 바로 드림.
에코 있다.
오케이, 버블미.
아, 근데 좀 늦어. 나 지금 가는 중.
우리 윈서 바로 사망.
나 여기 있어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오케이.
아이고.
아직 야 됐어.
야, 볼 재워놨다. 여기 혹시 힐 가능한가? 트래커, 트래커.
오, 나이스. 정면으로 다시 일 점으로 밀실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넘어가죠, 넘어가죠.
아, 오케이. 저 주방 드림, 윈서님. 포럼 드림. 자, 내가 먼저 나가줄게. 어, 이손 뛰면 될 것 같은데?
에, 바로 좀 갈게, 바로 좀 갈게, 바로 좀 그냥.
줬어, 뽑기 줬어.
주방 콜하세요.
브린이 이거 우리 거점으로 빠질게. 힐 줬다.
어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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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윈서님 뒤.
확인, 확인, 확인.
힐 밴, 힐 밴.
브리게 핀데, 이거.
재워놨어. 어, 방전.
아, 풀필. 나이스. 잘 먹었다.
여기 안 죽는다.
코!
윈서님 뛰면 주방, 뛰면 주방.
좋다.
자르필, 자르필, 맥크림 잡아줘. 오른쪽에
어,
윈스턴, 비비미,
자르필이야,
살려주세요.
비비미.
잡아줘.
에코원 에코원 에코원.
어? 방금 펄스 붙는, 어?
어머?
피 없는 줄 몰랐다. 주방 콜.
아, 이거 원이라면서. 안 피네.
야, 이 새끼 뭐야?
볼 실베.
던졌다. 개 먹었다.
나이스. 아, 나노 있음, 나노 있음. 나노 먹기, 나노 먹기.
아, 버티다가, 버티다가 나눠 있어, 가자.
아이고, 미쳤다 했네. 네, 해키 먹을게요.
포인트. 내가 이 새끼 잡으러 갈게. 주방 줄게. 죽여보자. 어, 내가 죽냐, 이거 설마?
잠깐만.
진짜로? 나 박스긴 가능?
몽키 가능, 몽키 가능.
아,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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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나람이, 나람이, 나람이.
새 재놨어. 잡아줘. 거점 와봐, 힐 줄게.
엔드.
저 레킹볼 때 드리블 당하는 중.
밤에 자탄 가능?
어, 이런 건 뭐야?
밤에 자탄 가능? 브리니 약간 뒤로 나오면 자탄, 아이고야.
주방 줘볼래? 내가 비빌게.
좋은 생각.
까비.
오케이. 오케이. 데이 삼십.
게이 지어드림. 쓰리, 투, 원.
오케이. 땡큐.
브리 힐 밴, 브리 힐 밴, 반피.
오케이, 이거 자리 먹었다.
스타컷.
나이스, 이거 힐러 다 잡았다, 이거.
골방매 뒤에.
나이스.
주방 일 초, 주방 이 초.
앞으로 땡길게요.
아, 가면, 가면 드림?
오, 주방.
팔로우 감사합니다.
뒤에 폴피.
오케이, 가면 돼, 가면 돼. 야,
컷,
볼 재놨어.
윈스턴 콩으로 맞아드림.
컷, 컷.
뒤에 잡다 잡다 잡다.
하나 죽이자.
잡자, 잡자, 자리 잡자.
잘해 힐 밴, 잘해 힐 밴.
폴피 폴피 폴피.
됐어. 뒤에 트레 있어.
볼컷, 볼컷. <clears throat> 트레이 왼쪽으로 쭉 빠진다.
오른쪽 트레로, 오른쪽 트레로.
이거야, 이거야.
아, 자탄 진짜 개안 뜬다.
팔로우 감사합니다.
실화냐?
<clears throat> 가는 중.
어?
거점 볼?
어, 포인트 트레.
그 밟아줘.
트레랑 같이 있다. 힐 밴 볼.
트레한테 쿠키 주셈. 저 주방 안 드림?
감사합니다. 방전? 윈스턴 정면 힐 안 돼요.
야,
어, 살려줬어.
뛰어봐.
자, 잠깐, 잠깐, 여기 잠깐.
뛰어줘.
이 인구.
까비.
어, 오케이, 콜 뺐다.
힐 밴 없다, 나.
힐 밴 넣어줄게.
중이야, 이거?
잘해 힐 밴 잘해 힐 밴.
자라 살려요, 자라 살려야 돼.
나 나노 있음 나노 있음.
자라 살려, 자라 살려, 자라 살려.
아 나노 가능 나노 가능.
오케이. 브리케어 했어.
이거 그냥 뽕 나, 나눠주고 자리 잡자 이거. heal ban heal ban 다 힐 밴.
잘 줬다! 야, 브리필!
야 브리 힐 밴이 잡을 수 있어? 딱 필.
브리 창수, 브리 클.
앞으로 당길게.
나이스! 가져볼게!
좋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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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
아, 뒤에 이거 뭐야?
낙지형 또 가네 이거.
나이스!
어, 나이스. 어그로 핑퐁 미쳤고.
이거야.
너무 쉽게 이겼고.
<clears throat> 어때 어때? 님들 아나 인정해? 음, 아, 이 정도 해.
젠야타 갑시다.
시간 남으면 잘해야 됨.
스킬 좀 컹스해.
잘해야 되나요?
에이.
모르겠어요.
공격력을 높여드리죠.
에코.
우리도 죽어.
힐 밴. 탱커 힐 밴. 시그마 재워놨어.
바로 일어났다.
야, 개 아픈데? 뭐야?
오, 뒤에 트레 가요. 뒤에 트레. 나이스. 탱커 다 힐 밴.
야, 이거 이거 한주님이 이거 그 가져야 될 것 같은데 오른쪽?
나이스, 잘 녹였다, 이거.
이거 뒤에 에코 온다 님들.
부활 있어.
뒤로 에코 온다.
우리가 이겨.
여기 여기.
오케이, 내가 봐줄게, 내가 봐줄게, 내가 봐줄게.
전면 힐 밴.
자탄 차겠는데 이거?
타라필!
내가 에코 보는 중.
나와봐 나와봐 해줄게.
타라 피따기 거점에.
나이스. 앞으로 좀 당기자 한번. 브리 힐 밴 넣어줄게요.
주마 드림.
앞으로 당겨보실? 나, 나와봐 나눠줄게. 이거 나눠 자리 하자.
야, 가지마 가지마.
바닥 필. 이 새끼 왜 공이 벌써 있어?
재워놨어. 깨우지 마봐.
잡았어, 건데.
이 내가 죽지 않을까? 오케이 잡았다.
살려줘, 초롱아.
아, 자탄차 에바다.
잘해야 진짜 칠십육
어, 왜, 왜 안 살려줘?
다 잡았어, 다 잡았어, 슈발.
퍼센트. 아니
근데 저 새끼 자탄이 어떻게 벌써 있냐?
형, 나 부활이 없어.
하?
차이가 얼마나 나야? 내가 삼십 퍼센트인데 자탄이 있는 거야.
네 찐낭 맞아요.
제가 왔어요.
자리야 샤이.
마이 갓.
괜찮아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. 야따 이거 잡은 거 같은데?
어, 약간 잡은 거 같은데?
그니까 이거 터지면 나이스! 달달해.
부탁 먹어주고!
존나 웃기네.
아까비.
오 달달해버려.
음. 오케이, 왼쪽에 에코 크게 돈다, 이거.
안도컷.
딱 사운드 들렸는데? 여기 있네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야, 에코 뒤에, 에코 뒤에 크게 돈다, 이 새끼 시프트 빠졌어, 얘들아!
어? 어 그래 무시해 그거.
오버 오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?
어, 야.
오, 오버하지 마봐.
무시해 무시해.
뒤에 에코 있다잉. 아나 뒤에 에코.
와, 필!
볼 재놨어. 힐 밴 없다?
거점 많은데?
거점을 지금 내가 할게 이거.
에코 필!
힐 한번 가능? 제발.
너무 빠지?
나와 필요해 나와요.
아!
뭐야, 이게.
할만한데? 상대 시간 많이
한조님,
갈만한데?
넘는데 이거?
내가 볼 재워놓을게.
형 레디.
미안하다.
어, 야.
그래서,
오케이, 좋다 좋다.
오 뭐야.
야, 뭐야 이거?
뭐야 이거?
공이 갑자기 사라졌네, 두 개가?
왜 없냐? 짜짜네 아무도?
야 디바 나왔다.
머리에 루시우, 머리에 루시우, 머리에 루시우 낙사 조심.
오케이.
어야.
나노 있음.
아, 머리 쥐날 것 같아. 다리 너무 어려워.
장전 장전.
오케이, 이거 디바 빨렸는데? 부스터 빠지고.
와, 매트리스.
디바 필! 아, 씨발, 나 죽었다.
야, 살릴 거.
송 하나 피해, 송 하나 피해.
아, 존나 싸, 뒤에서.
가가가.
하지마!
할만해.
가자. 앞으로 땡길게.
얘들아.
아, 뒤에 다 있네 애들. 자.
야, 야, 어?
카카카.
뭐야?
트레 잘랐어. 트레 잘랐어. 제발 깨우지 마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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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오케이. 오케이. 어, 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 나이스.
와, 지렸다.
이걸 살아 이걸 살아.
오.
지렸다, 지렸다.
우리 팀 미쳤다.
기도 메타 간다. 우리 팀 찔러도 화이팅. 제발 이겨줘.
미친 새끼.
에고 컷!
나이스.
살려줄게, 살려줄게, 도와줄게. 야! 루시오 이거 갇혔다. 루시오 포인트에.
야, 야.
까비.
야, 힐 밴 들어왔는데? 저 뭐냐? 어떤 트레?
맥킹, 맥킹, 맥킹. 됐어, 됐어. 상대 힐러 공 다 빠졌어.
어, 좋됐다.
천천히. 힐 받으면서. 침착하게 한번.
안 돼, 우리 다 죽고 말 거야.
어, 제발, 포인트!
Nice. <laughs> 지씨.
이거지.
고생했어요.
씨발, 어떻게 이겼냐, 이거. 존나 못했는데 이겼네.
야, 나 개 잘했어. 미쳤다. 미쳤다 미쳤다.
다음 팀은 기모리.